2001년 12월 대전 국방과학연구소 지하 실험실. 김성진 박사는 또다시 실패한 시험 결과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137번째 시뮬레이션 실패. 미사일이 목표물 근처에서 갑자기 궤도를 이탈했습니다. 동료들은 하나둘 포기를 권했고 해외 기술 도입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김 박사, 우리 기술로는 한계가 있어요. 미국이나 러시아에서 기술을 사와야 합니다. 하지만 김 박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해. 그래야 진짜 우리 것이 되는 거야. 그로부터 20여 년이 흐른 지금, 그때의 그 실패작은 세계 최고 수준의 단거리 지대 공미사일 신궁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한국의 놀라운 기술적 성취라고 공식 인정했고, 사우디아라비아와 UAE는 기술 도입 문의를 보내왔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대한민국은 이토록 놀라운 방공 무기를 독자 개발할 수 있었던 걸까요? 1990년대 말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환경이 급변했습니다. 북한은 기존의 고고도 침투 전술에서 벗어나 초저고도로 침투하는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레이더망을 피해 지형지물을 따라 낮게 날아드는 항공기와 미사일들. 당시 우리가 보유한 호크 미사일과 나이키 미사일로는 이런 저고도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웠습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전적으로 외국 무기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산 패트리어트 미사일은 고가였고 운용과 정비에도 외국 기술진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유사시에 부품 공급이 중단되면 속수무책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국방당국은 절실함을 느꼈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하늘을 지킬 수 있는 무기가 필요하다. 1998년 국방과학연구소는 KMSAM이라는 코드명으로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저고도로 침투하는 항공기와 미사일을 정확히 요격할 수 있는 완전히 우리 기술로 만든 방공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미사일 유도 기술은 세계 몇 개국만이 보유한 최첨단 기술 영역이었습니다. 특히 빠르게 기동하는 목표물을 추적하고 정확히 명중시키는 능력은 수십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되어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초기 시험에서 미사일들은 목표물을 놓치기 일쑤였고 때로는 발사 직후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연구진들의 고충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김성진 박사를 비롯한 개발팀은 밤낮 없이 실험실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은 사치였고 실패할 때마다 받는 스트레스는 극심했습니다.
초기 3년 동안 시험 실패율은 27%에 달했습니다. 10번 쏘면 3번은 실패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예산 부족으로 실험 횟수도 제한적이어서 한 번의 실패가 몇 달의 지연을 의미했습니다. 2000년 외국 기술진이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미사일 개발 현황을 둘러본 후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현재 수준으로는 실용적인 지대공미사일 개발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김성진 박사와 핵심 연구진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환점은 2001년에 왔습니다. 연구진들은 기존의 관성유도 방식에서 벗어나 적외선 영상 추적 기술과 능동 레이더 유도 기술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인 접근이었습니다. 미사일이 발사되면 초기에는 관성 유도로 목표 지역에 접근하고 중간 단계에서는 데이터 링크를 통해 지상의 레이더 정보를 받아 궤도를 수정하며 마지막 단계에서는 미사일 자체의 능동 레이더로 목표물을 추적해 명중시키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완벽했지만 실제 구현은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세 가지 유도 방식이 매끄럽게 전환되려면 극도로 정밀한 소프트웨어가 필요했습니다. 연구진들은 수천 번의 시뮬레이션을 거쳐 알고리즘을 개선했습니다. 밤을 새우는 것은 일상이 되었고 실험실에서 쪽잠을 자는 연구원들의 모습은 흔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2003년 가을 강릉 종합사격장에서 첫 실사격 시험이 실시되었습니다. 목표물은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기를 시뮬레이션한 표적기였습니다. 발사 버튼이 눌러지는 순간 연구진들의 심장은 멎을 듯 했습니다. 미사일이 발사대를 떠나 하늘로 솟구쳤고 레이더 화면에서 목표물을 향해 정확한 궤도를 그리며 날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순간 화면에 폭발 섬광이 일었습니다. 목표물이 정중앙에서 격파된 것입니다. 사격장에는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몇몇 연구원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5년간의 좌절과 실패, 그리고 끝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김성진 박사는 나중에 회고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실전 배치를 위해서는 더욱 혹독한 시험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의 시험, 전자전 환경에서의 내성 시험, 연속 발사 시험 등 수백 차례의 추가 실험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개선되었고 실패율은 1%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2006년 신궁 미사일 시스템이 정식으로 한국군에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공식 명칭은 천마투 단거리 지대공미사일 시스템이었지만 개발진들은 여전히 애칭인 신궁으로 불렀습니다. 활의 명수를 뜻하는 이 이름처럼 신궁은 정확한 명중률을 자랑했습니다. 신궁의 성능은 기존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유도 오차는 1m 이하로, 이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기동하는 목표물에 대한 명중률은 실사격 시험에서 90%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사거리 15km, 고도 10km까지의 목표물을 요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초저고도 침투 목표물에 대한 대응 능력은 기존 무기 체계를 압도했습니다. 미사일의 핵심인 탄두 기술도 혁신적이었습니다. 파편형 탄두는 목표물 근처에서 폭발해 수천 개의 금속 파편으로 목표물을 파괴하는 방식인데, 신궁의 탄두는 파편의 크기와 분산 패턴이 최적화되어 있어 명중 확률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근접 신관 기술을 통해 목표물에 직격하지 않더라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신궁의 다중 목표 동시 요격 능력이었습니다. 하나의 발사대에서 동시에 8발을 발사해 서로 다른 목표물을 각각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포화 공격에 대한 방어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적이 동시에 여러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보내더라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신궁의 소식이 해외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2007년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린 IDEX 방산 전시회에서 신궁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각국 군 관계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미국 록히드 마틴의 한 엔지니어는 한국이 이렇게 단기간에 이런 수준의 미사일을 개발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 탈레스 그룹의 방공 시스템 전문가는 더욱 구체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신궁의 유도 정확도와 반응 속도는 우리의 미스트랄 시스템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 특히 저고도 목표물에 대한 요격 능력은 오히려 더 우수한 것 같다. 이는 유럽 최고의 단거리 방공 미사일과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성능을 인정받은 것이었습니다. 러시아의 반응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방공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 최고 기술을 자랑해왔습니다. 그런 러시아의 로소보론엑스포트 관계자가 한국의 신궁은 우리의 토르 M1 시스템과 유사한 성능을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러시아가 타국의 무기 시스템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중동에서 일어났습니다. 2010년 사우디아라비아가 신궁 도입에 관심을 표명한 것입니다. 사우디는 이미 미국의 패트리어트 시스템을 운용하고 있었지만 저고도 침투 위협에 대한 보완책으로 신궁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사우디 공군의 한 고위 관계자는 한국의 신궁은 우리가 직면한 비대칭 위협에 매우 적합한 시스템이라고 평가했습니다. UAE도 마찬가지였습니다. UAE는 2011년 신궁의 기술 이전을 포함한 도입 방안을 타진해왔습니다. 특히 UAE는 자국 내에서 신궁을 면허 생산하는 방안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완제품 수출을 넘어서 기술력 자체를 인정받은 것이었습니다. 터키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터키는 나토 회원국으로서 서방 무기 시스템에 익숙했지만 신궁의 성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터키 국방산업청의 한 관계자는 신궁은 터키가 개발 중인 하이사르 시스템이 벤치마크가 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해외 반응은 단순히 성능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가격 경쟁력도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미국의 패트리어트 팩2는 발당 300만 달러, 이스라엘의 아이언돔 미사일은 발당 5만 달러인 반면 신궁은 발당 약 15만 달러 수준으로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성능 대비 가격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인 것입니다. 그러나 신궁에도 한계는 있었습니다. 사거리가 15km로 중장거리 방공 시스템에 비해서는 짧았고 탄도미사일과 같은 초고속 목표물에 대한 요격 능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또한 동시 교전 능력이 8개 목표로 대규모 포화 공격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인식한 개발진들은 지속적인 개선에 나섰습니다. 2008년부터 시작된 신궁2 개발 프로젝트는 사거리를 25km로 확장하고 동시 교전 능력을 16개 목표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또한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도 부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실전 배치 후 신궁의 운용 현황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신궁은 우선적으로 서울 수도권과 주요 공항, 그리고 전방 GOP 지역에 배치되었습니다. 특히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공항에는 신궁 시스템이 24시간 가동되어 항공 보안을 담당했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침투에 대비한 것이었습니다. 2014년 실제로 그 능력이 검증되었습니다. 서해 연평도 인근에서 정체불명의 소형 항공체가 남하하는 것이 포착되었을 때 신궁 시스템이 즉각 대응 태세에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해당 항공체는 민간 소형기로 판명되어 요격은 하지 않았지만 신궁의 레이더가 정확히 추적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부대 차원의 훈련 영상들도 신궁의 운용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군 방공포병여단에서 실시한 실사격 훈련에서 신궁은 동시에 침투하는 4개의 모의 목표물을 모두 정확히 요격해냈습니다. 발사부터 명중까지 평균 15초라는 빠른 반응 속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적의 기습 공격에 대한 신속한 대응 능력을 입증한 것이었습니다. 해외에서의 평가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2015년 폴란드에서 열린 MSPO 방산 전시회에서 신궁을 직접 본 독일 연방군의 한 장군은 한국이 언제 이렇게 뛰어난 방공 기술을 갖게 되었는지 놀랍다고 감탄했습니다. 독일 역시 방공 시스템 분야에서는 선진국인데 그런 독일 군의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일본의 반응은 더욱 미묘했습니다. 일본은 미국의 패트리어트 시스템에만 의존해왔는데 한국이 독자적인 방공 시스템을 개발한 것에 대해 복잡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방위성의 한 관계자는 한국의 신궁은 일본의 안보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속내는 달랐을 것입니다. 중국의 반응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중국은 공개적으로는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정보 당국을 통해 신궁의 기술적 세부 사항을 파악하려 노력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는 중국 역시 신궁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반증이었습니다. 신궁의 성공은 한국 방산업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동안 외국 기술에 의존해온 한국 방산업계가 독자 기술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신궁의 성공 이후 카이의 수리온 헬기, 현대로템의 K2 전차, 한화 시스템의 각종 레이더 등 독자 개발 프로젝트들이 연이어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도 상당했습니다. 신궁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들은 민간 분야로도 전파되었습니다. 정밀 유도 기술은 자율주행차의 센서 기술로, 고속 신호 처리 기술은 5G 통신 기술로 응용되었습니다. 한화 시스템을 비롯한 참여 기업들의 기술 경쟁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신궁은 차세대 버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신궁-III로 명명된 최신 버전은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해 더욱 지능적인 목표물 식별과 추적이 가능합니다.
기계학습 알고리즘을 통해 적의 기만 전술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재장전 시스템도 혁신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미사일 재장전에 15분이 소요되었지만 신궁-III에서는 자동 재장전 시스템을 도입해 5분 내로 단축시켰습니다. 이는 연속 교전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크게 높인 것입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신궁-III는 공군의 KM-SAM 중거리 방공 시스템, 해군의 SAAM 함대 공미사일과 실시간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군의 전체적인 방공망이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더욱 견고한 방어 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수출 성과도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2018년 사우디아라비아와의 본계약을 시작으로 UAE, 이라크, 태국 등이 신궁 도입을 확정했습니다. 특히 태국은 신궁을 도입하면서 기술 이전도 함께 요구했는데 이는 한국의 방산 기술이 동남아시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도 신궁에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도서 지역이 많아 연안 방어가 중요한데 신궁의 이동성과 신속한 전개 능력이 매력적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 실사 단계에 있으며 조만간 구체적인 협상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원국 중 처음으로 신궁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한 폴란드로서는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인 방공 시스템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신궁은 성능 대비 가격에서 최적의 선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루마니아와 불가리아도 신궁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소련 시대의 구식 방공 시스템을 운용하고 있어 현대적인 시스템으로의 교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신궁은 NATO 호환성도 갖추고 있어 이들 국가에게는 이상적인 선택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몇 차례의 실전 상황에서 드러난 운용상의 문제점들도 있었습니다. 2016년 전방 지역에서 실시된 훈련 중 신궁 레이더가 새떼를 적기로 오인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실제 발사는 하지 않았지만 목표물 식별 능력의 개선이 필요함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또한 극한 기상 조건에서의 성능 저하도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2017년 강원도에서 실시된 동계 훈련에서 영하 20도의 혹한 속에서 미사일 발사가 지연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후 내한성 개선을 위한 추가 개발이 이루어졌고 현재는 문제가 해결된 상태입니다. 전자전 환경에서의 취약성도 지속적인 개선 과제입니다. 적의 전자전 공격으로 레이더나 통신이 교란될 경우 신궁의 능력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자전 대응 능력 강화와 백업 시스템 개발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궁의 전체적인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2019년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발간한 보고서는 한국의 신궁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방공 균형을 변화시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신궁이 단순한 무기 시스템을 넘어 지역 안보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까지 올라섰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신궁은 한국군의 핵심 방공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국 주요 지역에 40여 개 대대가 배치되어 24시간 경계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에는 다층 방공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장거리포나 단거리 미사일 공격 시 신궁이 최후 방어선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신궁의 성공은 한국 방산업계에 새로운 자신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한때 기술 후진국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한국이 이제는 당당히 기술 선진국 대열에 합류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방산 분야에서는 미국, 러시아, 유럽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이러한 성취의 배경에는 한국 특유의 추격 전략이 있었습니다. 선진국의 기술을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특수한 안보 환경에 맞는 고유한 해결책을 찾아낸 것입니다. 신궁은 바로 그런 한국형 솔루션의 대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제 방산 시장에서 신궁의 위상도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0년 싱가포르 에어쇼에서 공개된 신궁-IV는 레이저 무기 시스템과의 연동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드론과 같은 소형 목표물은 레이저로, 대형 목표물은 미사일로 대응하는 하이브리드 방공 시스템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미래 전장 환경에 대한 대비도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예측적 방공 시스템, 극초음속 무기에 대한 대응 능력, 사이버 공격에 대한 복원력 등 차세대 위협에 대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궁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 시스템을 개발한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더 이상 방어만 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우리 기술로 우리 손으로 만든 첨단 무기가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은 모든 국민에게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2001년 그 실험실에서 137번째 실패를 마주했던 김성진 박사는 이제 국가과학기술훈장을 받은 대한민국 최고의 방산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궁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의지와 기술자들의 열정, 그리고 조국을 지키려는 마음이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오늘도 신궁은 조용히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고 있습니다. 서울 상공을 지나는 민항기들, 인천공항을 오가는 수많은 항공기들, 그리고 우리가 평화롭게 누리는 일상 모든 것이 신궁과 같은 방어 시스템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신궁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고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는 자주 의지이며 무엇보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린 자랑스러운 성취입니다. 앞으로도 신궁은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더 정확하고 더 빠르고 더 지능적인 방공 시스템으로 발전하면서 대한민국의 하늘을 든든하게 지켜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전 세계 평화를 지키는 데에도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궁의 이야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한국인들의 이야기이자 첨단 기술로 조국을 지키겠다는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의 이야기입니다.